알아보시죠. 자, 여기. 자, 일단 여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인데 이게 작년도 겁니다. 작년도 거 여러분들. 작년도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초는 필요 없죠. 전기초니까. 반드시 요 기말만 필요한 거예요. 기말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자마자 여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가 전년도만 한도 초과잖아요. 500이. 그럼 얘는 바로 어떻게 해야 돼? 당기초에 추인? 해야 돼. 여기는 없어요. 문제에서. 당기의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만 700만 원 발생했다라고 돼 있지 아까처럼 우리가 추인하세요라고 언급 없잖아요. 그래도 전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 500만 원은 당기 초에 추인해야 총액을 다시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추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선급비용 과소계상이래요. 그럼 과소하게 적었다라는 장부에서 그렇게 한 거죠. 계상이란 말은 그럼 장부에서 선급비용 과소계상했다라는 건 장부상 선급비용보다 세법상 선급비용이 큰 거예요. 그럼 보시자마자 어떤 생각해야 돼요? 세법에서 선급비용 깔 때 추인 들어가야죠. 세법이 선급비용 많았으니까. 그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 뜻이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여기 자, 여기 있죠. 전기 유보된 선급비용이 180만 원 얘기하는 겁니다. 요 180만의 유보는 전액 올해 연도의 비용분이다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세법상 선급비용 까졌다라는 거예요. 올해 연도의 비용분이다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시간이 지났으니까 세법도 더 이상 먼저 낸 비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180만 원의 유보 추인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이거. 기억? 자, 그럼 질문. 그럼 기계장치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가 우리 소득 처분이 뭐예요? 이거 8장에서 배우는데. 기계장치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가 요거 소득 처분이 플러스 유보예요. 그럼 여러분들 배우셨죠? 뭘 배우셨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과거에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는 당기에 시행부족이 발생하면 그 시행부족의 범위 내에서 추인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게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당기 기계장치의 감가상각비 시행부족 200만 원이다. 그럼 150만 원 다 추인하라라는 뜻이에요. 요거. 잊어버리셨으면 8장 적으시고 다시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자, 그 다음에 가로 4번입니다. 단기 매매증권 평가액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대표적인 자산의 소멸사유가 처분이죠. 처분. 그럼 지금 몇 프로 처분했대요? 50% 처분했다라고 했으니까 50% 추인하라라는 뜻이에요. 자, 보실게요. 그럼 꼭 외워주셔야 돼요. 우리가 전에 우리 토지는 절반을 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토지를 처분한 전부 추인이었고. 잘 보세요. 여기다 사례 들어, 사례. 사례입니다.
여기다가 사례를 요건 여러분들 뭐냐면 가정한 걸 가정, 이 숫자는 가정입니다. 자, 보세요. 뭐냐면 이해하시는 겁니다. 자, 작년도에 예를 들어서 단기매매증권을 1,000만 원 주고 산 거예요. 1,000만 원. 근데 전년도에 평가를 한 거 회사가 어떻게 했냐면 여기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이니까 작년도에 회사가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280만 원 늘리고 수익 280만 원 잡은 거예요. 맞죠? 근데 세법은 기업 회계 기준에 따른 평가 인정하지 않잖아요. 원칙이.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세무조정 들어갔냐, 여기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280만 원 마이너스 이거 들어갔겠지. 차감조정이니까. 그래서 요게 이 소리예요. 굳이 따지면 마이너스 280만 원 유보 발생. 됐었죠? 근데 이 중에서 50% 팔아도 50%. 이 중에서 50% 팔았으면 우리가 지금 장부상은 단기매매증권의 장부가가 1280이잖아요. 맞죠? 그럼 1280만 원 중에서 50% 팔았으니까 640만 원만 날라가야지. 장부에서는. 동의되시겠어요? 요거 50%? 오케이? 근데 얘를 여러분들 그냥 이건 600만 원 가정이 가정? 600만 원에 처분했다라고 가정? 그죠? 가정하면 여기 비용이 얼마 나온? 640만 원짜리를 600에 팔았으니까 비용이 40만 원 나올 거 아니에요? 40만 원. 되셨죠? 근데 세법은 단기매매증권의 장부가가 얼마예요? 여전히 1,000만 원이잖아요. 그죠? 그럼 1,000만 원이니까 1,000만 원에 50% 500만 원 깎겠지. 되시겠어요? 그럼 세법은 단기매매증권 처분이익이 100만 원 나오겠죠. 500짜리를 600에 판 거니까. 그죠? 처분이익. 그러면 장부는 비용이 40만 원이잖아요. 근데 세법상 수익이 100만 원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비용이 0.4에서 수익이 1 되려면 이익이 140만 원 증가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죠? 그럼 이익이 140만 원 증가하는 거는 여기에 입금 산입이 들어간 거예요. 오케이? 입금 산입 140만 원 마이너스 플러스 유보. 되셨어요? 아니, 굳이 여러 만약에 이렇게 표현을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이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했대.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 무시하고. 얘를 무시하면 얘가 600이 아니라 예를 들어 헷갈리시면 얘가 만약 700에 팔았대. 700. 그럼 700에 팔았으면 여기에 단기매매증권 처분 이익이라고 해서 얘는 얼마 잡았을 거냐면 60만 원 잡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세법은 얼마예요? 단기매매증권 처분 이익이 200이잖아, 200. 200이니까 수익이 140 증가하는 입금산이 140 유보했겠죠, 여러분들. 처음과 반대 세무조정이잖아. 단기매매증권이고 단기매매증권. 마이너스 유보 플러스 유보에 추인된 거죠. 정확히 몇 프로 추인된 거예요? 50%만.
이거 50%만 추인된 거예요, 여러분들. 왜? 50%만 처분했으니까. 100% 팔면은 장부랑 세법이 자산이 0으로 같아지네요. 전부 추인인 거고. 50% 팔았으니까 50% 추인된다라는 거예요. 네, 되셨어요, 이거? 무슨 말인지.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단기 매매 증권을 280만 원에 마이너스 유보증 140만 원 추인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가로 5번은 어음기부금은 위에 없죠? 없으니까 어음으로 기부한 게 400만 원인데 만기일이 내년도면 회사가 기부금 처리했지만 세법은 내년도에 기부금이잖아요. 그러니까 손금? 불산이 아까 했던 유보가 되겠지. 플러스 유보. 그럼 얘는 당기 중에 플러스 유보가 발생한 거고. 그죠? 그럼 이렇게 하시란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들어가서 거기에 첫 번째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 기초가 여기 있죠. 위에 있는 500 당기초, 얘가 당기초입니다. 500 추인 들어가고 바로 이렇게요. 그 다음에 당기 중에 여기 플러스 유보가 700만 원 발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700 이렇게 됐었죠. 그 다음에 선급비용, 보험료 과소 이렇게 할게요. 그럼 얘가 180만 원의 유보가 있었죠? 여기 180만 원의 유보가 있었는데 아까 귀속시기 도래했으니까 추인하다라는 거예요. 비용 처리했다라는 건 장부에서 세법상 선급비용이 까졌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기계장치 감가상각 한도 초과. 얘 아까 150만 원 있었는데 시행보조액이 200 발생했잖아요. 200 발생했으니 전부 추인 가능하죠. 만약에 시행보조액이 100만 원 발생했으면 100만 원만 추인해야 되는 거고. 어차피 많이 오네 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 얘는 우리가 기초에 마이너스 유보가 280만 원 있었죠. 이렇게. 근데 이 중에서 50% 팔았으니까 50% 추인해라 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140만 남죠. 그 다음에 어음기부금. 어음기부금은 기초가 없었고 그냥 당기에 플러스 유보가 400만 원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적으시라는 얘기예요. 네, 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산은 처분했다라는 말 나오면 그 비율만큼 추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방금 사례에서도 확인.